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말씀을 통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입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지혜 있는 자든 어리석은 자든 상관없이 전달이 되는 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의라는 말은 디카이오신의 대우라고 해서 대우는 하나님입니다. 디카이오신에는 공의, 정의라는 뜻인데 당시 로마에서 통용되던 사회적인 정의나 법률적인 공의를 뜻하는 단어였습니다. 바울은 이 단어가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거기에다가 대우라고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붙이면서 로마가 가지고 있는 공의와 정의에 대한 비교를 하나님의 의와 이렇게 대조를 시키는 것입니다. 로마의 법이나 로마의 예전에 세워졌던 제도들은 지금 이 시대에까지도 영향을 미칠 만큼 사실상 모든 시스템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 로마의 법도 발달이 돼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로마법은 궁극적으로 로마 제국과 로마 시민을 위하여 만들어진 법이 되다 보니 그 외의 사람들에게는 상대적으로 불공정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만들어진 법은 우리 국민을 위한 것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 와서 살아가고 있는 외국인들 중에도 귀화한 사람도 있지만 일시적으로 거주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들은 우리 법의 보호를 그만큼 받기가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 사회적인 여러 가지 가치 같은 것들은 모든 사람에게 다 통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의, 공의라는 것은 그와는 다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지혜로운 자나 어리석은 자나 그 사람이 어떤 신분을 가지고 있든지 상관없이 어떤 삶 속에 있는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공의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의로움이기 때문에 바울이 확실하게 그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우리에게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다가오지 않고 굉장히 크고 보편적인 무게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다가오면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여기에 대한 부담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괜찮습니다. 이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 우리가 죄인 되는 것을 알게 되지만 이것으로 인하여 의롭다 칭함을 받는 길로 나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에게 부정적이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 타락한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면 당연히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도 깨닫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간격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는 함께할 수 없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넓은 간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구나, 우리에게 다가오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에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것이 감격과 은혜가 됩니다. 바울은 직접 이것을 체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꼭 말해주고 싶었던 것이죠. 복음은 그래서 우리에게 위력적인 것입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복음을 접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의 작은 우리, 초라한 내 모습을, 내 실체를 깨닫게 됩니다. 실제로 복음을 만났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뭐냐 하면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것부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나를 떠나시거나 죄인이기 때문에 내게 형벌만 주시거나 그렇게 하시지 않고 의로우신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의 죄를 분명히 알게 하시면서도 그것을 용서하여 준다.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어 주신다라는 것을 확실히 드러내시기 때문에 그 자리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지만 은혜의 자리, 구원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싶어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죄인됨이 드러나더라도 하나님과의 간격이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 내가 더욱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찾으시는 것을 깨닫는 은혜를 누리게 됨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복음이 여전히 위력적인가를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나 같은 다른 사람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에게 어떤 것을 허락하여 주셨는지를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공의 속에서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죄인인 것을 드러내기 싫어하며 그래서 하나님과 더욱 멀어져 가고 있었지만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의 속에 살아가게 하시고 의롭다 칭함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이 시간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며 하나님의 공의가 나와 또 복음을 받을 다른 사람들을 비추시는 비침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